안녕하세요, 흑곰탱입니다. 자, 오늘은 7월 6일 이 흑곰탱이의 생일입니다. 카톡으로 제 친구들이랑 아는 지인분들이 정말 많이 축하해 주셨는데 그 지인분들이랑 친구들 정말 고맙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저의 생일을 좀 축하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아, 그리고 제가 생일 선물을 또 몇 번 많이 받았는데 여러분들의 생일 선물은 바로 좋아요랑 구독을 누르는 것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아무튼 오늘은 제 생일 기념으로 이렇게 생일 케이크랑 썸네일에서 봤다시피 생일 케이크랑 이렇게 치킨 무랑 닭강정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빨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1년에 한 번뿐인 저의 생일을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, 구독자분들이랑 맞이할 수 있게 되니 정말 영광이에요. 오. 제가 또 치킨을 좋아하거든요. 세상에 치킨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바로 양념 순살 치킨부터. 알로에 주스입니다. 근데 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. 빵이랑 치킨이랑 같이 먹는데 맛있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텐데 전 상관없어요. 요 위에 있는 체리. 오, 아, 새콤하다. 제 취향은 아니에요, 근데. 이 팽구주고 후라이드 닭강정. 와, 미쳤다. 와, 근데 진짜 케이크는 초콜릿 케이크가 근본이에요.
치킨과 치킨무는 과학입니다. 자, 남은 거는 영상 끄고 마저 다 먹어보도록 하고, 아까도 말했다시피 구독, 우리 시청자분들의 선물은 좋아요랑 구독입니다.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럼 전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빠이염!